안녕하세요. 재미의 이유의 홍난지입니다.
양세준입니다.
네, <laughs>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저승사자, 저승세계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제가 계속해서 저승사자, 저승의 전문가이신
저승의 전문가요? <laughs> 무속인 같은데. <laughs>
<laughs> 네, 그 양세준 작가님을 모시고 네, 저승과 그리고 저승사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는 어, 서북의 저승사자가 어떤 식으로 저승사자를 묘사하게 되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깊숙하게 나누어 봤고요. 그러면서 뭐 비영이라는 캐릭터의 어떤 반전 허당, 반전 허당 매력이 저승사자의 원래의 원형에서부터 어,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 좀 효과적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이야기 콘텐츠에서 저승과 저승사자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그쵸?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작가님께서 가장 즐겨보셨던 저승사자 그리고 저승에 관련된 어떤 콘텐츠들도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또 내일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서 서북저 못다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굉장히 궁금했던 것이요.
네.
작가님, 작가님과 친해지면 이 얘기 꼭 물어봐야지, 독자로서 나는 이, 이걸 꼭 물어볼 거야 라고 생각됐던 점이 있는데, 대체 서북저는 장르가 뭔가요?
네. 이게 이제 저도 미스테리인데요.
뭔가 슬픈 음악이 배경으로 <laughs> 깔려야 될 것 같은.
<laughs> 어, 그러니까 이 기획 단계에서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네.
처음에 저는 이 만화를 소년 만화 잡지에다 연재하려고 기획을 했던 거기 때문에 어, 무조건 소년 만화, 그리고 소년 액션 만화, 정확히는 테마 액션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했었어요.
어, 액션. 네. 음. 네.
어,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작품이라고 한다면 뭐 유유백서나 블리치 같은 만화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겠죠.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류의 만화들로 한번 만들어가고 싶다.
음.
그걸 만들고 싶었던 이유 중에 뭐가 있었냐면, 액션 만화를 만드는데 그렇게 사회에 유해하지 않은 만화를 만들고 싶은 것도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그러려고 하면 어, 사람이 사람을 때리면 안 돼요. 그 사람이 사람을 때리는 건 폭력이잖아요.
음. 음.
뭐 물론 이제 그걸 완전히 범죄자로 만든다든지 뭔가 이렇게 이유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근데 조금 더 쉬운 방법은 어, 상대방을 이제 박멸해도 되는 존재로 만들어 놓으면 어, 굉장히 그 정당성을 부여하기가 쉽잖아요, 폭력에.
그쵸. 네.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악귀는 때려잡아도 되니까 악귀나 잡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놓고 그런 걸 퇴마하는 방향으로 가면 액션을 화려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나중에 뭐 예를 들면 제 만화에서 그런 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예를 들어 정말로 귀멸의 칼날처럼 뭐 칼질을 해도 그 이제 정당성이 부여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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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맞아요. 그쵸, 그쵸.
그 상, 상대 존재가 사람은 아니니까.
악귀라면. 음.
그래서 뭐 좀비물을 만드는 이유가 사람 머리통에 헤드샷 날리는 걸 그리고 싶어서 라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음, 음,
마찬가지 맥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테마 액션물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으로 접근을 했는데, 요게 이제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를 하게 됐잖아요.
네.
네이버 웹툰은 독자층이 굉장히 많은 플랫폼이고 세분화해 놓지 않는 게 특징이잖아요.
그쵸.
저는 일부러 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플랫폼 관계자들, 그러니까 담당자님들 입장에서는 편집부랑 저랑은 생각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음,
처음에 제가 네, 제가 네이버 웹툰에다가 넣었을 때는 일 화 원고와 이제 기획서랑 캐릭터 시트를 보내드렸는데, 그분들이 보시고 저는 이제 테마 액션이라고 써서 보냈는데, 어, 아 메인 장르를 테마 액션이라고 쓰고 서브 장르를 로맨틱 코미디라고 썼거든요.
어, 어떻게 다르셨나요? 음. 어, 여기에서부터.
네, 그러니까 로맨틱 코미디를 서브 장르로 활용할 생각은 있었어요. 일 화에서도 이제 그런 꽁냥꽁냥한 이야기들이 있고 유나의 착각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고, 그래서 보냈는데 이제 편집부에서 어 너무 재밌는데 그 서브 장르와 메인 장르를 바꾸는 게 어떻겠냐, 로맨틱 코미디에 집중하면서 중간중간에 액션을 조금 이제 양념으로 쓰는 게 어떻냐라고 하셔서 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는 대답은 잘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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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어, 액션을 해라. 음, 나중에 내 맘대로 해야지?
<laughs> 네네네 네, 정확합니다.
라고 하셨죠.
저 일단, 일단 말은 듣고 들어가서 내 맘대로 해야지, 내 맘대로 해서 인기가 많으면 뭐라고 못하겠지, 약간 이런, 이런 식의 생각이었어요.
음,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주간연재 들어갔는데 막 뭐, 뭐라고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일 화가 딱 공개가 됐는데, 옆에 이제 네이버 웹툰은 십 대 남성, 뭐 십 대 여성 이렇게 네네
음. 그쵸. 누가 이걸 많이 좋아해하고, 네, 그들에게 인기가 가장 높은 웹툰은 뭔가라고 나오죠.
요런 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저가 연재 시작했던 이천십오 년만 해도 작품 수가 지금만큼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오픈빨이라는 게 분명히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시작을 하면 상당히 많은 독자들이 클릭을 해서 그, 그 거기에 순위가 거의 올라가는데, 그 당시에 그 당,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 독자는 십 위 안에 안 들어갔고요.
네네네네. 음, 맞아요. 오, 진짜요?
목요일 전체 작품 수가 스물 몇 개밖에 안 됐어요. 근데 십 위 안에 못 들어갔, 신작이 십 위 안에 못 들어갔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은.
네. 그러니까 남성 독자들 사이에서는 클릭을 받지 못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선택을 받지 못, 예, 못 받았다는?
주목을 많이 못 뺐던 거죠. 근데 여성 독자층에서는 이십 대 여성 일 위, 십 대 여성 이 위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최상, 최상위권이 나온 거예요.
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네이버 웹툰의 말이 백 퍼센트 맞았던 거죠. 제가 헛다리를 짚었던 거고, 적어도 일 화에 한해서는.
어, 어, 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유가 되게 명확해요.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은 너무 초월적인 존재고, 그래서 동경의 대상일 수는 있어도 공감의 대상은 어렵고, 여성 캐릭터는 완전히 공감형 캐릭터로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여성 독자들이 조금 더 진입하기가 쉬웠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공감할 수 있는, 네. 음, 네, 네, 네.
제 그림체가 막 이렇게 여성 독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림체는 아니었을지 몰라도 일단 남자 주인공이 잘생겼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잘생긴 그 초월적인 존재와 공감형 여성 캐릭터가 붙는 그런 이야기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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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로맨틱 코미디죠, 뭐.
그 그렇죠.
네.
별그대도 그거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네. 뭐 초월적 존재 아니라도 재벌 실장님도 초월적 존재 아닌가요, 현실에서?
아 그렇죠. 그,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조금 더 이제 독자들도 많이 받아들여 주셨던 것 같고 네이버 웹툰도 이제 그쪽으로 푸시를 해주셨던 건데 저는 이제 하고 싶었던 방향이 테마 액션 쪽이니까 어떻게 이쪽으로 끌고 갈까 이제 야금야금 눈치를 보면서 왔다리 갔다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학교가 중심이다 보니까 학원 액션도 이제 중간중간에 들어가고 그리고 개그 욕심은 자꾸 삐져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장르가 한 네다섯 개가 섞인 방향으로 가게 된 거죠.
네. 음. 음. 아, 그쵸. 그 중간중간에 비영이가 굉장히 그 오글거리는 대사들을 막 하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근데 참- 참고로 B형 입장에서는 하나도 오글거리는 대사 그냥 팩트를 말하고 있는 거이거든요.
오글거리지가 않는데, 네. 근데 그 듣는 사람들은 어머, 제가 정말 그 여자 주인공을 너무너무 사랑하나 봐 라는 식의 생각을, 네네네.
그 대사만 보면은 네.
그렇게 오해하기 딱 좋은 그런 식의 어떤 사건들로 몰아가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딱 개그의 아주 중요한 요소거든요. 네, 네.
착각물이라고 하죠.
오해를 일으키는 어떤 사건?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닌데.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좀 많이 헷갈렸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얘가, 비영이가 이렇게 자기는 진심을 말하는 거죠. 이 여자 캐릭터에 대한 진심.
네.
그러니까 얘를 꼭 살려야 돼 라는 임무에 충실하니까.
네. 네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아, 내가 쟤를 좋아하고 있었어 라는 게 한 중반부에는, 그러니까 적어도 오십 화 안에는 한두 번쯤은 네.
네. 그랬어야 했습니다.
<laughs> 드러나야 되는데 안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언제 보여주시려고 하지? 이제 좀 뒤로 미루시려나. <laughs> 근데 굉장히 막 빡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싸움 되게 잘 하시네. 막 이러면서 또 언제 나올까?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 화에서 <laughs> 모든 것을 그 로맨스를 쏟아부으려고 하셨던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좀 아쉽기는 했어요. 로맨스를 원하는 독자 입장에서는.
네네.
네.
일단은 사과의 말씀 먼저 드리고요.
<laughs> 아니 뭐 그러려던 건 아닌데.
<laughs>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건 홍난지 박사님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실망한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네, 이게 어, 변명은 아니고요.
네. <laughs> 네.
어, 방금 말씀하셨던 마지막 화에 쏟아부으려고 하셨던 걸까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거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마지막 장면을 뭘로 할 건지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생각해 놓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어, 넌 내가 데려간다라는 B형이 말하는 대사가 B형은 이제 저승으로 데려가겠다는 얘기고 유나는 이제 그 부분을 되게 로맨틱하게 잘못 받아들인 거잖아요.
오. 음. 네. 그쵸, 그쵸.
근데 마지막에는 이 대사가 유나가 원하는 방식으로 쓰이고 그러니까 유나가 받아들이는 게 착각이 아니게 되고 그리고 B형이 웃으면서 이 말을 하게 하자.
어. 네네. 음.
그러니까 원래는 감정 표현이 전혀 없던 인물이니까 그래서 그 두 사람의 변화를 요 대사를 중심으로 풀면 되겠다라는 목적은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좀 더 스무스하게 점진적으로 갔어야 됐는데 그러지 않고 액션에 너무 신나 있다가 제가 액션과 개그에만 신나 있다가 막판에 이제 마지막 화 직전에 이제 십 년 뒤가 나오면서 굉장히 진전돼 있는 두 사람의 관계가 등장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
네. <laughs> 독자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 질타를 받았고 이제 그, 그때까지 따라와 주신 독자분들이기 때문에 어, 질타를 하시면 제가 받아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아예 뭐 작가님의 작품이니까 작가님이 원하신다면 보겠지만, 아니 이렇게 연애를 안 해보셨나? <laughs> 뭐 이런 식의 생각을, 네.
실, 실제로 댓글 중에 이제 베스트 댓글에 이제 작가는 모태솔로임에 틀림없다라는 댓글이 좋아요가 사천 몇백 개인가 그러니까 달렸는데 참고로 그 중에 한 명이 제 아내 이거든요. 아, 참고로 아내 아니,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서부저승사자 연재 시작하기 직전에 제목을 바꾸려고 했었어요.
네. 어, 뭐라고요?
제가 어, 주인공 이름을 후라고 바꾸고 제목을 저승의 사자 후라고 하려고 했어요.
음. 어. 아, 저승의 사자후.
그 제목에다 말장난을 넣을 생각이었던 거죠.
네.
그리고 아내한테 제지당했습니다.
어, 진짜 현명한 아내분을 얻으셨어요. 네, 천복이죠.
<laughs> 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약간은 헷갈리셨을 그 독자분들이 있으셨겠지만, 어쨌든 제- 저승사자 캐릭터만은 굉장히 입체적이고 그리고 다양한 어떤 성격을 가진 그리고 외형을 가진 캐릭터들을 만들어주셔서 어, 저승사자들을 이렇게 다채롭게 그리고 뭔가 그 많은 어떤 캐릭터들을 한꺼번에 관계를 맺게 하기가 어려울 텐데 어, 그런 관계성도 잘 드러나면서도 어, 이야기가 재미있게 잘 구성하셨다.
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저승사자 캐릭터를 굉장히 좀 잘 characterizing을 한 작품이 서, 서북의 저승사자가 아닐까라는 자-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그 저승사자 캐릭터들 혹은 뭐 염라대왕이랄지 악귀랄지 이런 캐릭터의 외형을 만드실 때 참고하신 작품이랄까 아니면 참고하신 문헌이랄까 이런 것들이 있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참고한 작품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아까 헐리우드 영화나 뭐 이런 것도 찾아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브래드 피트가 굉장히 젊었던 시절에 찍었던
아, 어, 저 너무 좋아해요.
조블랙의 사랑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완전 사랑해.
네, 그 이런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브래드 피트가 물론 나이가 들어서도 멋있잖아요.
진짜. 아, 그쵸.
브래드 피트는 나이가 들어서는 굉장히 터프한 뭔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멋있는 짐승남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런가요?
그 저는 그게 트로이를 기점으로,
아, 저 트로이는 별로였어요.
아 그렇군요.
네.
트로이에서부터 짐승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네. 저도 트로, 그래서 트로이를 별로 안 좋아했나 봐요.
<laughs> 트로이가 되게 짐승으로 나왔잖아요.
네.
근데 그 이후에도 이제 그런 약간 뭔가 좀 파이트 클럽에서도 그렇고 되게 야성적인 모습으로 많이 묘사가 되기 시작했는데, 그 전에 이십 대 때의 브래드 피트 혹은 삼십 대 초반 젊었던 시절?
맞아요. 음. 삼십 대 때일 거예요.
네, 젊었던 시절을 생각해 보면은 진짜 꽃미남이었거든요.
네. 장난 아니죠.
델마 루이스에 처음 등장했었을 때라든지.
음, 그때 되게 나쁜 사람으로 등장했는데 아무도 이 사람이 <laughs> 나쁜 사람인 거에 대해서 공감을 못해요.
그랬죠. <laughs> 되게 되게 짧게 나왔어요, 사실은.
네.
네.
네, 너무 이 빛이 나니까.
네.
아, 근데 조블레의 사랑은
조블랙의 사랑에서 이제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지난주 분에서 말씀드렸을 때 저승사자가 우리나라에만 있고 외국에서는 사신으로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네. 그쵸. 죽음 그 자체.
네, 조블랙의 사랑은 헐리우드 영화고 서구권의 영화니까 당연히 저승사자란 메시 이미지가 저희랑 완전히 달라요.
음. 맞아요.
그렇다면 근데 왜 저승사자의 비, 비계 뭔가 차용을 해올 수 있었느냐라고 하면 그 거기서는 저승사자로 등장을 하지 않고 아예 죽음 그 자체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죽음을 형상화한 존재, 마치 죽음의 신, 그러니까 하데스 같은 존재로 등장을 하는데 어, 거기서 따온 건 뭐였냐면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존재라는 거에 방점을 뒀어요.
음. 음, 음. 네네. 어, 네.
그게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음. 그쵸. 그런데 알고 싶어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한 여성으로 인해서 그 감정을 알아가는 존재로 등장을 했고 그 과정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그리고 일단 잘생기고 볼 일이구나라는 맥락을 이제 이제 그 그때쯤에 이제 정우성을 실제로 본 것도 있었고.
음. 알아가는. 음. 맞아요. 음. 아, 깨달으셨군요. 어. 아, 저 진짜 조블랙의 사랑에 저도 할 말이 진짜 많은데요.
네네.
아니, 어떻게 그렇지, 사람이?
너무 매력적이었죠.
네. 아, 저는 그 여자 주인공하고 처음, 그러니까 죽음의 현신이 되기 그 이전에 그 여자 주인공하고 브래드 피트가 처음 만나는 그 장면에서 진짜 <laughs> 제가 계속 웃으면서 이러면서 어, 네, 네, 어, 어, 어떡해.
특별한 에피소드 필요가 없어. 음, 그렇죠. 강동원은 강동원은 우산만 들어도 되니까.
와, 진짜. 와, 네, 아.
정말 멋지게 나오죠. 정말 너무. 그리고 일부러 이게 초월적인 존재라는 걸 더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블러 효과랑 그러니까 뽀샤시 효과를 그, 그, 그 시기에 뮤직비디오들에서 많이 쓰던 그걸 되게 기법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되게 화사해요, 사람이.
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땅콩버터를 처음 먹어보고 거기 맛에 반해서 그 뒤로 계속 땅콩버터를 들고 먹고 있는데 그게 되게 귀엽단 말이에요.
음, 어, 어, 맞아요. 어,
그래서 뭔가 이승의 뭔가 그런 거를 처음 맛보고 되게 거기에 감탄하고 뭔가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이 되게 인간적으로 보이고 귀엽단 말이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서북의 저승사자에서 조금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B형의 갯모애를 만들기 위한 장치 중에 하나로 B형이 매운 걸 못 먹는다는 설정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유나는 떡볶이를 막 먹고 있으면 뒤에서 B형은 물, 불에다가 씻어서 먹는다든지, 되게 어린애들이 하는 짓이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부러 넣었던 것도 조금 좀 이승의 존재가 아니다.
음,
그래서 이승의 음식이나 이런 것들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 또 많이 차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노블레스의 라이가 라면을 좋아하듯이, 네.
아, 그쵸, 그쵸. 그것도 같은 맥락이죠.
네, 그래서 조블랙의 사랑에 죽음이라는 존재로서 계속해서 창백한 얼굴로 블러 처리가 되어서, 어, 미모는 굉장히 빛이 나지만 표정은 없죠.
네.
그리고 굉장히 정말 난, 어, 난 당신을 데리고 갈 거야.
서늘한.
내가 여기에 있는 건 그냥 내가 궁금해서지 그 어떤 이유도 없어. 라고 얘기하는데 땅콩버터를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그 여성에게만은 뭔가 감정이 있나 싶게 보이는 그런 모습들, 아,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차용을 하셨다고 하는데 더 반갑네요.
네네. 음.
저도 굉장히 즐겁게 본 그 작품이라서요.
음.
그러니까 저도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헷갈렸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저승사자라는 존재가 있는데 저 죽음이라는 존재는 대체 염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 아니면 저승사자로 생각을 해야 될까?
음.
근데 이승에 왔다고 하면 저승사자 같은데?
맞아요. 저희 맥락에선 그렇죠.
그쵸? 네, 근데 저렇게 허당미도 없고 그냥 나는 나 자체는 굉장히 난 초월적인 존재라는 식으로 되게 고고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저도 약간 헷갈렸었는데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승사자라고 하는 그런 캐릭터들은 우리나라 옛 이야기에만 등장하는 독특한 그런 존재였더라라는 식의 얘기를 들으니 굉장히 또 많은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저승사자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죽음이라고 하는 그 존재를 나타내는 그런 영화들 그리고 드라마도 굉장히 재미있게 많이 봤지만 굿플레이스라는 그 드라마가 있어요. 네, 넷플릭스에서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원래 에이비씨였나요?
넷플릭스에 있죠.
미국에?
음.
네, 그 방송사에서 네, 시즌 사까지 만들어진 그 드라마였는데요. 아, 저는 이 굿플레이스라는 드라마가 저승에 대한 세계관, 그러니까 사후 세계에 대한 서- 세계관을 굉장히 좀 흥미롭게 현대화시켜서 보여줬다는 <laughs> 점에서 아니, 이러, 이게 이렇게 재밌을 일인가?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서양과 동양에서의 저승사자에 대한 존재 자체는 차이가 있어요. 존재가 없다, 존재가 있다라는 점에서.
그렇죠. 굿플레이스도 그냥 죽으면 그냥 거기서 깨어나는 방식이잖아요.
네, <laughs> 네.
누가 데려간 게 아니라.
누가 데려가는 게 아니죠.
네네.
네, 근데 그 플레이스나 또 우리나라의 어떤 다른 뭐 신과 함께나 서북저에서 볼 수 있듯이, 네, 어떤 죽, 죽, 죽어서 이 사람이 현생에서 굉장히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어. 그러면 천국에 가거나 극락에 간다. 라는 식의 어떤 설정. 그런데 이 사람이 굉장히 나쁜 짓을 많이 했어. 그러면 어, 뭐 지하세계로 간다거나 뭐 저승으로 간다거나 네, 뭐 이런 이런 식의 어떤 그 인과율적인 세계관은 굉장히 또 닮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굿플레이스에서 계속 얘기하는 것들은 그것이죠. 그 이러한 세계관이 언제 만들어진 것이냐.
음.
어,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 그 기준, 착함과 그리고 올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 기준과 그리고 누가 나쁜 짓을 했는가, 누가 나쁘게 살았는가에 대한 그 기준 자체가 현대에도 통용될 수 있는가?
음.
없다고 생각한다. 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불완전한 존재인 어, 죽은 그 존재들과 함께 그런 이야기들을 펼쳐나가죠.
네. 그래서 선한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찰할 수 있는 방향으로 끌고 가주잖아요, 내용이.
어, 맞아요. 현대인들에게 선한 삶이 다 과연 뭐지?
음.
이타적으로 산다고 해서 그게 선한 삶이라고 추앙받을 수만은 있을까? 어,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기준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만들어주는데요.
음.
저는 그런 점에서 어, 이번에 드라마가 되는 내일이라는 웹툰도 굉장히 비슷한 세계관을 좀 가지면서 어, 말씀하셨던 대로 양세준 작가님께서도 그러셨잖아요. 액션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 무해하게 만들려고 하니까 뭔가 폭력을 저질러도 되는 존재들을 내세우고 싶었다.
네. 네네.
근데 저는 내일을 보면서 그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음.
징벌을 해주고 싶은데 징벌을 현실 세계에서 못 받는 그런 어떤 지금 현실 세계관의 한계점을 어, 웹툰이라는 공간으로 이걸 데리고 왔을 때는 사이다 서사를 보여줄 수 있는 어, 그 부분이 분명히 보여지면 좋겠는데 그게 아마 대리만족되는 굉장히 중요한 기제일 텐데 여기에서 유해하게 보여주지 않으려면 경찰의 공권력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어, 당연히 그리고 심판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심판을 내려주게 한다면 그거는 누구나가 다 그냥 어떤 극적인 개연성으로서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런 면에서 내일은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내일의 어떤 서- 설정과 세계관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서북의 저승사자 연재할 때 이제 그런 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서북의 저승사자에서 뒤쪽에 보면은 이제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고 싶었어요.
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데스노트에 보면 데스노트에서도 어, 주인공은 라이토는 이제 악당을 얼마든지 처단해도 된다라는 주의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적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엘과의 이제 대, 대비가 되잖아요.
음, 그쵸. 네, 네네.
근데 그거는 서북의 저승사자에서도 비슷하게 가져왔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신조라는 캐릭터가 있고, 이 캐릭터는 어, 우리가 이승에 올 수 있는 존재니까, 염라대왕은 이승으로 못 오니까 우리가 이승에서 악한 자들을 처단하면 이승을 정화시킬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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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래서 죽은 사람, 죽은 뒤에 처벌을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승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존재고, 또 주인공 무리들은 그 과정에서 잘못된 희생이 있을 수 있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사실 사람들은 신조의 그 역, 역, 그 말에 더 이입을 많이 해요.
맞아요.
왜냐면 사이다잖아요, 이게.
음, 그쵸. 음,
그리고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세상에서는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차라리 저렇게 그런 말 하잖아요.
음, 음.
우리가 귀신은 뭐 하나 저런 놈 안 잡아가고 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안 잡아가고. <laughs> 네.
이제 그 귀신 역할을 하는 존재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들과의 대비, 대비를 주고 이제 그래서 과연 진짜 정의라는 건 뭘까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하고 싶었는데, 그 맥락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저승사자라든지 염라대왕, 특히 염라대왕은 그 자체로 이제 선과 악을 가르는 존재로 등장을 하니까 그 과정에서 진짜 아까 굿플레이스 얘기 나왔듯이 선한 삶이란 무엇이고 정의란 무엇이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기가 내세관을 다룬 작품에서 하기가 되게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 서북 저승사자에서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제 유해하지 않게 폭력을 이제 사용하고 싶은 그 맥락에서 이제 썼던 장치 중에 하나가 잡귀는 잡스러운 사람한테, 평소 행실이 잡스러운 사람한테 잡귀가 씌이고 악한 사람한테 악귀가 씌이기 때문에 그 존재에게 이제 영적인 타격을 입히면 벗어나게 해줄 수 있다라는 식의 이제 설정을 넣어서 그럼 이제 때려도 되는 거죠.
음, 음, 네. 어. 네네네. 음. 네.
<laughs> 저승사, 저승사자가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네, 그런 식의 이제 맥락을 넣어놨는데 사실 이게 경이로운 소문에서 되게 비슷하게 쓰였거든요.
그쵸, 그쵸. 영혼을 회수해 갈 수 있는 정당성을 부여해 주셨죠. 아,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어, 저가 먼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가 먼저 나왔죠?
정확하지 않아서. <laughs> 네, 근데 이게 사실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비슷한 시기에 이런 맥락들이 나오는 거는 어, 사실은 그 시기에 독자들이 바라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어, 배트맨의 사람들이 열광하는 큰 이유잖아요.
음, 음, 네.
사실은 사적 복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경단 활동을 하는.
음, 음,
근데 사실 법적으로 안 되는 짓이잖아요.
음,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경단을 멋진 영웅으로 받아들이는 이유는 공권력에 대한 불신에서 일단 오는 게 되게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왜 이 웹툰에는 경찰이 등장하지 않나요? 라는 댓글 막 달리기도 하거든요.
음, 음,
제 만화 말고도 많이 달리는데 그 이유가 일단 경찰이 등장하면 주인공이 활약할 기회가 없기 때문이 제일 크긴 하지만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실은 공권력의 구멍들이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고 뭐 그분도 워낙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생기는 구멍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답답함을 느끼고 그리고 법적으로 더 세게 처벌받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법적으로는 한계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아, 정말 귀신은 뭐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혹은 뭐 초월적인 존재 저승사자나 염라대왕이 심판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또 내일에서 굉장히 잘 다뤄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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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요즘 하도 사이다 서사, 사이다 서사 하면서 뭔가 그 징벌을 현실에서 내려줄 수 없으니 콘텐츠에서만이라도 확실히 나쁜 사람을 확실하게 징벌 내리는 그런 식의 서사에 대해서 많은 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갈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면에서 살펴보면 그 작가님도 그리고 독자들도 지금 현실에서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 눈에 보이고 있는 것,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공감대를 무시하고 작품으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떤 비슷한 아이디어나 그리고 비슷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이야기들이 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누군가는 어, 서로가 표절을 했냐, 누가 먼저 나왔냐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아이디어가 비슷한 거는 표절로 보지도 않고, 그쵸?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내가 나는 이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누군가와 공통적으로 같이 끄집어 왔는데 내가 말하고자 하는 스타일과 다른 사람이 또 말하고자 하는 스타일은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방향, 보는 방향도 약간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에서 우리는 어, 뭔가 이게 어떤 작품을 표절했어 라고 보기는 매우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다른 저승 세계관 그리고 저승에 관련된 콘텐츠들까지 데리고 와서 서북저가 이렇게 굉장히 대단한 작품이었구나. <laughs> 어, 이렇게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던 작품이었구나라는 것도 네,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 역시 작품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다.
포장을 잘해주셔서. 아, 그, 그, 그 얘기하니까 제가 저 염라대왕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그릴만 하거든요.
작가님이 네. 어, 연나, 염라대왕님 만나셨어요?
<laughs> 이게 뭔 얘기냐면, 어, 이건 그걸 보려고 거길 가려고 한 게 아니고요.
네. 네네.
그냥 제가 그때 김포 살 때라서 어, 와이프랑 같이 그냥 저기 전등사라는 절에 갔었어요.
음,
거기 강화도에 있는데 김포에서 가까우니까 갔다가 되게 큰 절이고 되게 오래된 절이거든요.
거의, 아, 네네네. 네.
근데 거기 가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염라대왕을 모신 사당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서북저승사 연재 시작하길 때쯤이었거든요.
오, 어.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앞에서 일단 멋대로 초상권을 사, 사용, 사용한 점에 대한 사과를 하고 <laughs> 양해를 구하고 나쁘게 묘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고, 실제로 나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 진짜요? 오. 네, 귀엽잖아요. 약간 되게, 네, 충동적인, 그, 네, 그렇지만 되게 정의롭고 귀엽게 나오는 그 염라대왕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죠.
<laughs> 아, 그랬군요. 아무튼 네네. 네.
아, 그렇게 양해를 구하셨다는 거구나.
<laughs> 네.
나는 또 죽다 살아났다고.
사, 설마요.
네.
<laughs>
네. 어, 그래서 굉장히 그 모든 작품을 만드시는 데 있어서 음, 여러 가지 참고 문헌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우리가 했던 얘기들은 지금 현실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는가, 그래서 나는 요 캐릭터들을 어떤 식으로 묘사하는 게 사람들에게 좀 더 대리만족을 줄 수 있지, 그리고 나도 즐거울 수 있지라는 것에 대해서는 사회에 대한 관심도 꽤나 많이 필요한 작업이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네. 네, 저는 그쪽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참고 문헌은 정말 참고 문헌일 뿐이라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거, 지금 세상이 바라는 거, 사실 그것도 분리할 필요도 없어요.
음. 어, 음, 음, 맞아요.
왜냐하면 나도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대중 중에 하나니까. 그래서 나와 사람들이 같이 지금 원하는 거가 어떤 내용일까를 생각하고, 어, 소재는 소재일 뿐이니까 그 소재 안에서 참고 문헌을 막 찾아봤을 때, 아, 요거는 여기다 녹일 수 있겠다.
네. 음, 음, 음,
요거는 굳이 지금 필요하지 않겠다. 아까 제가 저, 저승 시황을 다 쓰지 않은 이유처럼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유에는 요거 요거 요거는 재료로 참 잘 쓸 수 있겠다 같은 거를, 그걸 선별하기 위해서도 내가 뭘 표현하고 싶은지에 대한 맥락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많은 작가님들이 이야기하시는 게 그거죠. 뭐 현실에 이런 캐릭터들이 있고 이런 현실이 있으니까 내 만화에서 그게 그대로 반영되는 게 뭐가 나빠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그것을 바라보고 어떤 지향으로 가야 될지는 또 우리가 같은 동시대인으로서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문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깊숙하게 고민을 해보신다면 나의 취향과 독자들의 취향과 사회의 취향이 맞는 부분을 찾고 그 부분이 이야기 속에 드러난다면 그 어떤 재미있는 그리고 그 어떤 뭔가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캐릭터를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공감은 분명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거란 생각이 드네요.
네. 음. 네.
자, 이렇게 두 번의 시간에 걸쳐서 양세준 작가님과 함께 저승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누어 봤습니다.
네.
저승 콘텐츠가 왜 이렇게 웹툰에 많이 등장하는가, 어, 그리고 왜 이렇게 사람들은 좋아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저승 전문가, <laughs> 저승사자 전문가, 네, 양세준 작가님과 함께 했었고요.
네.
음, 작가님, 오늘 이 시간이 어떻게 두 번의 어떤 걸쳐서, 두 번의 콘텐츠로 걸쳐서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어떻게 즐거운 시간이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완결된 지가 꽤 된 작품이기 때문에 사실 최근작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하지 좀 오래된 작품에 대해서는 딱히 많이 이야기할 기회가 많진 않았는데 어, 이 작품 기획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도 한번 돌아보고 그래서 아, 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 같은 것들도 한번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서 차기작 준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작가님 계속해서 본인의 작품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작품이라고 한다면 저는 글과 그림이 모두 본인이 하신 그런 작품들을 또 보고 싶은 생각이 매-, 매우 강하거든요.
음. 네.
네, 그 개그도 보고 싶고요. 네.
네. 그게, 그게 너무 하고 싶어서 아마 차기작은 아마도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야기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양세준 작가님께서 아마 연출에 대한 것도 요 재미의 이유에서 얘기를 해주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쐐기를 박아놔야, 네, 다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모셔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재미의 이유 저승사자의 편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미의 이유의 홍난지였고요.
양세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